네 번째는 사명자입니다. 사명자는 정확한 방향을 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명을 위해 사는 사람이니까 어설프게 안 살아요. 방향을 못 찾고 사는 삶은 그냥 방랑에 불과합니다. 제가 오늘 이제 교회를 딱 나올 때 내가 안성에 가야지라고 목적을 정해놓고 와야지. 어디로 가야 될까? <laughs> 그러면 이거는 방랑이지. 어디로 가야 돼? 목적지가 없어요. 그냥 막 되는 대로 간다. 이거 못 오죠. 목적지가 없으니까. 그래서 정신과 의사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게으름이 뭐냐? 게으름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고. 그게 게으름이죠. 아닙니다. 의사가 뭐라고 정확하게 정의를 내렸냐? 삶의 방향 없이 사는 삶. 게으름입니다. IT 업종에 있는 친구들은요, 밤에 밤새도록 프로그램 짭니다. 그리고 새벽에 조금 잤다가 하루 종일 합니다. 낮과 밤이 바뀌어 있습니다. 그 사람은 게으릅니까? 아니잖아요. 자기 목적과 뭔가 방향이 뚜렷한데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삶의 방향이 없이 그냥 살면 그게 게으름이에요. 눈을 떴는데 뭘 해야 될지 몰라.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 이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CVDIP가. 그게 이제 게으른 거예요. 근데 이게 선명하다 할 때는 조금 늦게 일어나도 괜찮아요. 이게 있으니까. 아니 제가 예를 들면 KTX 타고 부산을 가야 되는데 KTX 탔어요? 그럼 부산 일찍 갈 수 있겠죠. 근데 좀 새마을 타도 조금 늦게 갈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부산을 가려고 딱 타야 되는데 광주 가는 KTX를 탔다. 빨리 가면 뭐합니까? 빡 간데 부산이 아니라 광주라요. 그럼 다시 돌아와야 돼요. 그 인생은 속도가 아니고 방향이에요. 천천히 가고 빨리 가고 그 문제가 아니고 내가 지금 복음 안에서 정확하게 가고 있냐는 거죠. 언약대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비전대로 가고 있냐는 거죠. 이게 만약에 발견이 되면 진정한 감사가 내게 생겨요. 하나님이 그렇게 힘들었, 나는 상처라고 생각했는데 그 과거가 언약을 깨닫게 하고 언약의 사람으로, 복음의 사람으로 전도하는 제자로 세우시려고 나에게 허락하신 언약의 여정이었구나. 감사되죠. 그렇다면 여러분이 당했던 모든 과거 사실은 발판입니다. 남과 다른 특별한 경험을 했다. 남과 다르게 쓰시려고 준비한 겁니다. 남이 이해 못하는 아주 특이한 거를 많이 당했다. 그런 어려움 당하는 사람을 살리는 메시지죠. 남과 다르게 준비되어 왔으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경험한 모든 거, 그게 사람 살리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요걸 우리가 좀 편안하게 전달할 때 그걸 보고 간증이라 그러죠. 나도 옛날에 복음 만나기 전에 그리 살았는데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니까 인생이 바뀌었다. 이제 간증 아닙니까? 그거를 좀 요렇게 대상에 맞게 좀 정확하게 그리스도 답을 주는 부분이 여러분 있어야 됩니다. 대상에 맞게. 불신자를 딱 만났다. 아, 이 사람 무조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 신분이 자녀가 돼야 돼.
그러면 기존 신자는요, 메시지가 잘 안 들어가요. 왜냐면 많이 알고 있으니까. 아는데 삶의 응답은 없거든요. 그런 사람은 응답받는 사람이 간증을 하면요, 아, 나도 저분처럼 저렇게 하면 응답받을 수 있겠다. 희망이 생기겠죠. 그럼 그 사람도 응답받습니다. 사명자는 이렇게 살아라. 정확한 전도에 대한 방향이 통하면요, 기도 제목 통하고 말씀 통하면 제자로 바로 응답받아요. 그래서 일단 만나는 사람 무조건 살리고요. 두 번째, 살렸으면 세우는 겁니다. 사람을 그리스도의 제자로, 교회 제자로, 목사님의 제자로요. 그러면 세우는 메시지의 가장 중요한 키가 뭐냐? 그게 사모늘입니다. 사모늘이 평안하게 되어지도록요. 그럼 사모늘이 뭡니까? 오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말씀이 정확하게 깨달아지고 이해되죠? 그럼 어떤 상태가 되냐면 영적으로 서밋이 됩니다. 바로가 꿈을 꿨어요. 그 많은 지식인들, 엘리트들이 해석을 못해요. 근데 언약을 가지고 있는 요셉은요, 바로에게 답을 주시는 겁니다. 임금님이시여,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임금님을 사랑하심으로 꿈을 두 번이나 꾸게 하셨는데 꿈 내용은 이렇습니다. 7년 동안 큰 풍년이 있을 때에 창고를 만들어서 저장을 하십시오. 그리고 7년 엄청난 흉년이 올 때 다 죽을 겁니다. 그때를 대비해서 쌀을 조금 조금 팔면 애굽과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가 살 것입니다. 답이 있는 요셉에게는 어마어마한 불신자 살리는 답이 되는 거죠. 이건 아이템이 아닙니다. 이거는 불신자가 머리로 막 짜내는 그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미래 보는 지혜를 뭔가를 주시는 거예요. 시대를 끌어갈 수 있도록 살리도록. 그렇게 사람을 딱 답을 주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가지고요. 두 번째는 오늘의 기도죠. <coughs> 말씀으로 늘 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 말씀 가지고 뭐 합니까? 기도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그 분야의 기능 서밋이 돼요. 지난주에 말씀드렸잖아요. 기도가 정말로 계속 편안하게 되어지면 내가 하는 일이 굉장히 쉬워져요. 저는 목사입니다. 그럼 제가 예전에 이 생각, 아, 전도를 어디 가서 해야 되지? 왜냐면 제가 만나는 사람 다 믿는 사람들밖에 없으니까 어디 가서 불신자를 전도해. 길 지나가다가 그건 다락방 전도가 아닌데 노방 전도인데 그거 얼마나 힘든데요. 그거 지나가는 사람 중에 제자 찾기라는 거는 그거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에 아, 전도가 이게 내하고 안 맞는 것 같고 전도가 부담스럽더라고요. 근데 시간이 이제 막 지나가지고 복음 속에서 쭉 인도받아 보니까 전도가 너무 쉬워요. 왜냐? 불신자를 어디 가서 전도해야 돼요? 오는데 자기가.
복음 전해달라 하는데요. 가서 말하는 건 어렵지 않잖아요. 다 연결돼 있는데. 성도들을 응답받게 도우니까 그 응답받는 사람이 전도가 되어지기 시작해요. 나한테 오죠. 연결되어 있으니까. 사역을 하고 있으니까. 너무너무 쉬운 거예요. 기도가 뭡니까? 저는 옛날에 기도는요, 한 2시간, 3시간씩 막 입에서 줄줄줄줄줄줄 이어지는 거. 나는 딱 말하면 5분 막 했는데 5분밖에 안 지났어요. 기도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근데 제가 복음을 깨닫고 계속 기도를 이제 생각해 보니까 기도는 내 생각의 기도예요. 여러분, 기도, 불신자 살리는 전도 늘 마음에 담고 있습니다. 불신자들이 늘 옵니다. 기도응답으로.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 속에 뭘 담고 있냐, 말씀이 늘 기억나고 있죠. 그럼 말씀이 이루어지는 자리로 하나님 끌고 갑니다. 기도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24시 기도냐, 24시 눈 감고 중얼중얼 하는 게 아닙니다. 24시 생각하고 있는 그것만 응답돼요. 기도가. 마음에 늘 담겨있는 것만 응답돼요. 그게 24입니다. 그게 이제 기도라요. 그래서 기도가 정말 되어지면 굉장히 쉬워요. 공부가 쉽다는 말은 아닙니다. 공부하는 부분에 대해서 뭔가 하나님이 나에게 맞는 걸 줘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입니다. 사모늘이 여러분을 편안하게 돼야 됩니다. 여러분 나름 이걸 계속하면 여러분 개인에게 딱 맞는 사모늘이 생겨요. 그럼 수정되고 보완되고 발전돼요. 처음에는 사모늘을 노트에 적었어요. 노트 들고 다니기가 힘들더라고. 그 다음엔 종이에 적었어요. 주간 계획 가지고. 요즘은 종이 안 들고 다닙니다. 핸드폰 가지고요. 핸드폰 안에 하루 스케줄, 일주일 스케줄, 월간 스케줄 쭉 정리해놓고 딱 적어놓고 그대로 딱 스케줄 움직입니다. 왜냐 그렇게 바뀌었어요. 삶이. 그렇게 안 하면 약속이 내는 걸 많이 잊어먹기 때문에 종이 언제 꺼내고 이렇게 하고 맨날 구겨지는데 그래 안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개인에 맞게 이제 자꾸 바뀌는 거죠. 이런 속에서 세 번째 오늘의 전도입니다. 내가 영적인 서밋과 기능, 이제 영성과 전문성이 준비되면 당연히 사람에게 영향을 줍니다. 그걸 보고 문화 서밋이라고 해요. 저희 교회 제가 지금 인도하는 우리 산업인 다락방에 집사님 한 분 계신데 이분은 드론 국가대표입니다. 한국. 그리고 감독입니다. 지금까지 뭐 한 3번인가? 한 번 국가대표 되면 2년 할 수 있어요. 그 3번에서 한 6년 됐어요. 감독입니다. 이분이 이제 DJI라는 이제 드론은 중국이 전 세계 시장을 90%를 다 가지고 있어요. 드론 기술이. 이제 이분이 일을 해요. 이번에 이제 또 산업인 다락방 가니까 뭐라고 하냐면 목사님 9월 30일 날 다락방을 주일날 못 하겠다는 겁니다. 왜요? 그러니까 청와대에서 오라는데요. 아, 그래요? 무조건 가이소.
청와대. 우리도 청와대 복음 전하러 가봅시다 한번. <laughs> 그러니까 웃더라고요. 청와대 누구 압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아는 분 이제 건너서 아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말했다네요. 드론 가지고 할 수 있는 거 다 해라. 나라에서. 그럼 이제 찾을 거 아닙니까? 드론 하는 사람이 얼마만. 평창 올림픽 때 드론 가지고 막 했잖아요. 그거 몇천 개를 드론을 띄워가지고 그걸 막 동작을 시켰는데, 제가 그 물어봤거든요, 옛날에. 그런 거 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거 쉽대요. 프로그램 하나만 다 해가지고 딱 연결하면 누르면 자동으로 왔다 갔다 다 프로그램 다 돼 있기 때문에. 근데 왜 안 했습니까? 그러니까 돈이 얼마 안 된다네요. 그쪽에서 이제 해줬는데, DJI에서는 원래 드론 많이 팔고 있어가지고 회사가 돈 그거 몇십억 주고 안 한다는 겁니다. 와, 돈 진짜 많이 버는가 보다. 몇십억은 돈이 아이가. 근데 거기서 한다는 겁니다. 영적으로 예배 속에, 말씀 속에, 다락방 속에 있죠. 키는 분명하죠. 계속 문 열려요. 오라는 데가 너무 많아요. 제가 이래 말했습니다. 집사님, 지금부터 집사님이 회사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지 말고 그리스도와 전도를 위해서 목숨을 바쳐라. 그래서 지금부터 이분은 개인 사업도 하고요, 직장 생활을 해요. 두 가지를 해요. 지금부터 동시에 똑같은 일이 주어지면 집사님은 직장보다는 개인 사업의 문 열린 쪽으로 올인해라. 두 가지가 동시에 같은 시간대에 열리거든. 왜냐? 하나님 집사님 축복해야 된다. 왜냐? 나라 살려야 되니까. 미자립, 다민족, Remnant. 집사님 그것 때문에 개인 사업 시작하지 않았냐? 맞다는 겁니다. 가만히 있는데요. 일본에서 모형 항공기 헬리콥터 있잖아요. 큽니다. 이만한 거. 남자들 어릴 때 한 번씩 꿈꿔봤죠. 막 이런 헬기 막 어마어마한 거 날려보는 거. 이거 한 대가, 비행기 헬리콥터 한 대가 얼마냐? 1,500만 원이에요. 1,500만 원. 그냥 모닝 그런 <laughs> 경차만 해요. 그 뭐 그리 비쌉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가져와서 세팅을 해가지고 막 도색을 하고 개인 취향에 맞게끔 다 디자인을 해가지고요. 개인을 갖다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 한 대 그냥 만들어주는 셈이죠. 이거를 가만히 있는데 일본에서 연락이 왔답니다. 당신이 한국 판권 줄 테니까 한번 이거 만들어서 팔아볼래? 그걸 물어보더라고, 집사님 저한테. 해도 되겠냐 그랬는데 물어봤어요. 돈 주고 사와서 조립해가지고 팔아갖고 돈 나중에 줘야 됩니까? 그러니까 아니요. 그럼 어떻게 하는데요? 그냥 다 가져가가지고 보내주면 조립해가 팔가 돈 받으면 자기가 60% 갖고 40% 보내주면 돼요. 그럼 돈 가지고 갈 필요 없죠. 사올 게 아니니까 돈을 팔아가지고 받아가지고 40% 보내주면 무조건 하세요. 내가. 이래갖고 기도하는데 하나님 계속 응답 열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수익 생겼잖아요. 그거 갖고 미자립 헌금하고. 얼마나 자기 생각지 않는 부분을 계속 문이 열리는 겁니다. 뭐 하고 있으니까? 그냥 말씀 속에, 기도 속에, 전도 속에 있으니까.
하는 게 아닙니다. 요셉이 열심히 살았더니 바로 앞에 섰다. 성경은 그렇게 말 안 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늘 말씀 성취되는 자리에, 기도 응답되는 자리에 제목을 잡고 있으니까 살리는 쪽으로 하나님 인도하시는 거죠. 그럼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을 그 개인에 맞게 뭐 하셔야 되냐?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문을 적어주셔야 돼요. <coughs> 기도문의 형식이 성부, 성자, 성령 세 부분입니다. 기도문 성부, 성자, 성령 그거 아닙니다. 형식을 그렇게 한다는 거죠. 성부는 이번 주간의 강단 메시지. 저희 교회 강단 제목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1번 모든 과거 언약의 여정이다. 2번 문제는 응답의 여정이다. 그럼 응답되면 3번 응답은 전도 선교의 여정이다. 내용이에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전도자로 부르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과거는 언약의 여정이었음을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는 문제가 응답으로 확인될 만큼 응답의 여정을 걸어가도록, 응답 가지고 이제 사람 살리는 전도 선교의 여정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강단 두 줄 기도 제목 해줍니다. 그리고 성자는 예수 이름의 권세를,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께서 오늘 저를 인도해 주십시오. 모든 죄와 저주와 십자가에서 지옥 권세를 깨뜨리신 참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께서 저희의 모든 영적 문제, 정신, 마음, 육신적인 불안, 두려움 치유해 주십시오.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신 왕 되신 그리스도께서 모든 불신앙, 우리 대학 현장을 잡고 있는 영적 조직, 흑암 조직이 떠나가게 하옵소서 하는 겁니다. 세 가지를 동시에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은 전도입니다. 개인적으로 1대1로 만나기 때문에 이분 개인 이야기를 많이 듣게 돼요. 그럼 보통 이럽니다. 하나님 이렇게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아닙니다. 하나님 이 문제가 해결됨으로 인해서 이분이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으로 서게 해 주십시오. 방향을 전부 전도 쪽으로요. 그렇게 기도문을 적어주면 돼요. 복음편지 읽어 들고 가면 뒷면이 이면지죠. 그거를 한 9줄, 몇 줄 적어주면 돼요. 제가 지금 예를 그렇게 들은 겁니다. 그렇게 기도문을 개인에 맞게 적어주면 돼요. 이분이 딱 기도문을 딱 받았을 때, 기도할 때에 아, 내 기도다라고 느껴져야 돼요. 그리 안 하고요. 그냥 우리가 뭐 알고 있는 막 용어 써가지고 막 하면 딱 받으면 아, 내 기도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느끼죠. 그럼 기도 안 합니다. 이분이 적어도 딱 기도문을 봤을 때 아, 내 기도구나라고 느껴지도록은 해야, 개인이 맞게끔 기도문을 적어주셔야 된다니까요. 그걸 이제 연습해 보시라니까요. 그래서 전도는 영적 싸움인데 여러분이 서밋으로 가는 정시기도를 어떻게 하시냐? 여러분 나름대로 찾는 겁니다. 시간 정해놓고요.
일단 시간 정해놓고 그 시간에 말씀을 좀 들어보세요. 매일. 왜냐? 내 영적 상태랑 문제가 다르기 때문에 말씀은 다르게 응답되어 와요. 다르게 해답으로 부딪혀요. 그러면 시간 정한 그 조용한 시간에 적어준 기도문을, 여러분이 혹시 만든 기도문을 여러분이 소리내서 읽어봐요. 왜 소리를 내냐? 조용한 시간에 내가 고백한 기도가 내 귀에 전달이 됩니다. 뇌에 각인돼요. 안 돼, 못해, 죽겠다. 계속 말해버리면 인생이 안 되는 인생, 못하는 인생, 죽는 인생. 왜냐면 내가 말한 게 뇌에 계속 각인된다니까. 계속. 근데 나는 안 되지만 복음은 하실 수 있다. 말하죠. 그럼 나는 안 되는, 절대 불가능한 사람인데 말한 그게 내 귀에 또 각인돼요. 뇌에 각인돼요. 하나님 하신다. 하나님 하셔요. 그래서 이만큼 목까지 불신앙이 와도 말은 하나님 하신다. 복음이 하신다. 라고 믿음 고백해야 돼요. 그래야지 성령의 역사예요. 그러면서 이걸 계속하면 오는 응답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치유가 돼요. 일단 제가 해보니까요. 생각이 일단 복잡한 생각이 단순해져요. 이거 하나님 뜻이다? 아니다. 생각이 단순해지면 마음이 어떻게 이제 움직이냐면 편안해요. 하나님 뜻이다 할 때는 내가 잘해서 될 게 아니라 하나님은 나에 대한, 여러분에 대한 언약을 반드시 이룹니다. 야곱이 도망가다가 너무 피곤해서 오는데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11조 나를 이곳에 돌아오게 하시면 이곳이 성전이 될 거고 어쩌고저쩌고 <laughs> 야곱이 하죠. 하나님 뭐라고 합니까? 내가 너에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절대 떠나지 않겠다. 너를 반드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그거는 야곱을 향한 하나님의 언약이지만 그건 야곱에 대한 언약이 아닙니다. 우리의 언약입니다. 여러분 각자를 향한 하나님의 언약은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절대 떠나지 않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창세기 26장. 그래서 마음이 굉장히 편안해요. 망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안 망한다니까요. 오뚜기 아시죠? 넘어졌는데 다시 일어나요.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다시 일어나. 옛날 그 노래 진짜 찬양 부르면서 많이 울었어요. 나는 왜 전도제자인데 삶이 이 모양 이 꼴이고 막. 내가 나를 보니까 너무 한심스러운 거지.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 일어서리라 이래놓고 또 현장 한 주간 현장 가보면 안 되거든요. 낙심하고 막 힘들고. 근데 시간 지나 보니까 그것도 하나의 과정이더라고요. 하나님이 그 마음 생각을 굉장히 복음으로 단련시켜 가는 거죠. Up down이 많이 없어져요. 이제 완전 치유되는 거죠. 큰 어려움은 다 하나님 큰 계획이 있다. 큰 문제 있다. 큰 응답 온다. 그 위기라는 단어 아시죠? 근데 위기가 위험과 기회가 합성된 단어입니다. IMF 왔을 때 거의 한국의 많은 기업들이 도산했습니다. 근데 IMF 때문에 일어난 기업도 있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전도자에게는 위험이 위험이 아닙니다. 기회입니다. 축복이 되는, 응답이 되는, 전도의 길이 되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셔요. 그래서 조금만 시간 정해놓고 하나님 계획을 놓고 기도하면 굉장히 많은 응답을 받습니다.
개인을 살리고 개인을 세웠으면 이제는 개인을 세워서 보내는 메시지를 하는 거죠. 보내는 메시지의 가장 첫 번째 기초 메시지가 뭐냐면 복음 편지입니다. 저는 예전에 10년 동안 대학 사역을 했습니다. 대학 사역을 아시죠? 연대에서 대학 전도학교에서 메시지 오 목사님이 메시지 하시죠. 그럼 그 메시지를 각 지역에 있는 지부장 목사님이 받아서 각 지역에 있는 대학 전도학교 전체를 다 메시지합니다. 그 메시지를 받아서 사역자들이 각자 있는 대학에서 지교에서 메시지를 그대로 전달합니다. 그게 파라 시스템입니다. 근데 문제는요, 지금 모든 부분이 다 따로 갑니다. 다 따로 가요. 제가 정말 부탁드려요. 진짜 경기 남부 지역에 있는 대학을 살리고 싶으면 여기 계신 사역하시는 목사님과 여기 계신 분이라도 메시지를 일괄적으로 통일을 시켜야 됩니다. 제 말은 전도학교 메시지를 전달해라, 그 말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이 진짜 사역을 해보니까요, 진짜 다락방이 되면 팀사역이 되고요, 팀사역이 되면 미션 되고, 미션 되면 전문교회 되고, 전문교회 되면 지교회 돼요. 그래서 유 목사님 말할 때 오직 다락방 하나가 되면, 그 오직 그리스도 되면 나머지 20가지 다 따라왔다. 그게 다락방 운동의 원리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다락방이 지금 없어져요. 다락방이 안 된다고 그래요. 안 되냐? 아닙니다. 개인 다락방이 성공하면 돼요. 사문을. 한 사람만 개인 다락방 가지고 대학에서 응답 누리고 있는 제자 한 명만 있으면 흑암 꺾인다니까요. 그러면서 제발 부탁은, 제가 이제 안성대학전도학교 카톡방 있잖아요. 보니까 지교에 이제 막 보고 올라오대요. 보니까 새 가족들이 많이 지교에 참여하고 있어요. 얼뜻 볼 때 새 가족은 지금 응답받아 계속 성장해야 되거든요. 그럼 누군가를 새 가족을 양육을 가고 지교에도 따로 하고 다락방 따로 하고 너무 시간 많잖아요. 그냥 지교에 예배 드릴 때 다락방 하시라니까요. 메시지 가지고. 모든 경기 남부 지역의 대학에서 복음편지 이번 주에 1과 짝, 다음 주 2과 짝, 메시지 통일되잖아요. 메시지가 똑같잖아요. 현장의 메시지, 불신자가 들어도 구원받을 수 있는 오직 예수. 요거를 일관성 있게 쫙 전체를 해가지고요, 메시지 통일을 시키라니까요. 그러면 대학이 어떻다? 괜찮아요. 메시지 따라 하는 응답은 옵니다. 그래서 복음편지 가장 중요한 핵이 되는 두 가지 내용이, 첫 번째가 만남입니다. 만남이란 거는 생명이죠. 그래서 복음편지 1과가 왜 인간은 행복이 없는가? 행복의 기준이 돈, 그 다음에 성공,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있습니다. 행복의 기준이 잘못됐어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 돈이 있어야 되고요. 하나님 만난 사람이 건강해야 돼요.
왜 행복이 없냐? 눈에 안 보이는 사단에게 속아서 하나님 떠난 겁니다. 영적 존재인데. 그러면 하나님 만나면 되는데 왜 인간이 하나님 못 만나냐? 라고 할 때 하나님을 떠났다는 부분이 뭐냐면 영적인 상태가 영적으로 죽은 겁니다. 에베소서 2장 1절 말씀, 허물과 죄로 죽었던 하나님 계신 줄 몰라요? 하나님 만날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못 만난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전도할 때 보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보여달라는 거예요. 그럼 내가 보여줄게. 그러니까 깜짝 놀란 거예요. 아니 너무 당당하게 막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뭐 좀 뭐 하더라고. 열받았어요. 내가. 열받아갖고 하나님 보여줄게. 진짜냐고. 진짜. 그래서 내가 이제 복음을 쭉 설명했어요. 무릎 꿇어. 예수님을 구주 영접하면 오늘 하나님 만날 수 있다. 진짜냐고. 진짜다. 이래가지고 복음을 딱 전했는데요. 눈빛이 달라져요. 진짜 영접하라니까. 여러분 이단하고는 논쟁할 필요 없습니다. 복음 정확하게 전하고 영접하면 눈빛 달라집니다. 성령이 들어가 버리면요. 생각, 마음, 영혼을 하나님이 싹 바꾸시거든요. 논리 가지고 싸우는 게 아니면 우리는 생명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싸우는 게 아니죠. 구원받아 버리면 끝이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나님 만날 수 있습니까? 3과에 보면 하나님 만나는 부분이 영접입니다. 여러분, 구원의 길을 내가 전하기 위해서 좀 연습하는 거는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나에게 하는 게 아니고 대상에게 해야 돼요. 사람에게. 저희 아이가 이제 전도하는 부분에 연습을 좀 시켰어요. 자기 전에 연습을 해야 되지 않냐 하겠다는 거예요. 그 우리가 이제 저 안에 이제 동생들하고 딱 앉아갖고 하는데 하다가 창피하잖아요. <laughs> 가족이 있는데. 그리고 안 하겠다는 겁니다. 해봐라. 우리 가족이니까 그래도 뭐 틀리든지 말든지. 이게 이제 연습 몇 번 했단 말이죠. 학교 가서 복음 전하는데 잘 전해요. 그런 연습은 좀 필요합니다. 근데 혼자서 그걸 계속 그리고 뭐 하려고 합니까? 사람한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거를 말할 수 있는 사람을 하나님 만나게 해주십시오. 그럼 하나님이 만나게 해줍니다. 제 말 맞죠? 혼자서 하지 말고 연습은 해야 되겠지만 말할 수 있는 불신자, 또 약한 새신자, 기존신자 하나님 붙여달라 그러면 하나님 정확하게 붙여주신다는 거예요. 그분에게 말을 해요. 직접. 대상자에게. 복음을. 그래서 다양한 사람에게 다양하게 복음을 전해보는 게 만남을 통해서 온단 말이죠. 그래서 3과쯤 되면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자. 교재 중간 중간 끝에 보면 나와요. 영접하는 거죠. 자연스럽게. 그러면 네 번째, 왜 우리에게 예수만이 길이냐? 왜 꼭 예수 믿어야 되냐? 그 말이거든요. 불신자들 꼭 그래 물어봅니다. 사단을 이긴 유일한 길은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사단은 교회, 목사님, 직분 겁 안 냅니다. 돈 겁 안 냅니다. 뭐만 겁내? 그리스도만 겁냅니다.
그래서 1과부터 4과까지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냐? 성경 공부를 하면서 이분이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도록 안내하는 겁니다. 4과까지 갔는데 영접을 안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또 지나가면서요, 이제 만났으면 이제 실제로 하나님을 만났으면 누리는 거죠. 그게 생명 가진 사람은 능력입니다. 5과부터죠. 5과부터는 그러면 이제 내가 하나님 만났는데 왜 나는 응답이 없고 왜 그런 마음의 확신이 없냐 하는 거죠. 내적인 부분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축복을 몰라서 그래요. 그 영적인 축복은 뭡니까? 생명과 축복과 특권과 삶의 방법을 실제로 불신자 때 살아갔던 방법 가지고 신앙생활 하니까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각인 뿌리 체질을 바꿔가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답게, 전도자답게. 그리고 6과는 그럼 구원받은 나에게 이제 확신 가지면 어떻게 변했냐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순간 하나님의 성령께서 영원히 여러분 속에 내주하십니다. 그때부터 어떻게 되냐? 나를 넘어서게 돼요. 세상을 이길 수 있어요. 눈에 안 보이는 사단과의 영적 싸움에서 성공할 수 있어요. 왜냐? 성령이 내 안에 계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니까. 7과는요. <clears throat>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되냐? 시작이 전부 다 아닙니까? 그리스도 중심으로요. 삶의 오직 중심, 목표, 삶의 목적이 그리스도가 되면 됩니다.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 그리스도와 2만 대학 복음화, 그리스도와 400대학 복음화, 그리스도와 대학 전도제자. 그걸 두고 이 한 사람을 나처럼 전도제자로 만들겠다. 이렇게 돼버리면 됩니다. 그걸 두고 영적 싸움을 하는 거죠. 아홉 번째는 그럼 하나님의 권능이 언제 나타납니까? 하나님 능력을 체험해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권능은 여러분과 제가요, 영적 싸움을 딱 싸워야겠다라고 할 때 전쟁을 해야지만 도구도 필요하고 무기가 필요하죠. 안 하는데 도구가 왜 필요해요? 무기가 왜 필요해요? 싸운다고 할 때만 도구가 진짜 필요해요. 내 힘으로 못 이기니까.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그때부터. 여러분이 오늘 메시지 딱 듣고요. 맞다. 나는 대학 전도자다. 이번 학기에 영적 싸움을 가지고 대학을 살려야지. 마음 먹으면 하나님 바로 응답합니다. 왜냐, 하나님 성령은 다니엘 10장 12절에 다니엘이 스스로 하나님을 겸비하기로 한 첫날부터 응답이 왔다고 그래요. 근데 바석군이 막잖아요.
그러면 기도는 굉장히 중요한 영적 과학이죠. 왜 기도를 영적 과학이라고 표현하냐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과학이란 건 원인이 있으면 반드시 결과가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틀림없이 기도하면 성령이 역사합니다. 성령이 역사하면 눈에 보이지 않게 그때 흑암 세력이 떠나가요. 흑암이 떠나가야지 그때부터 사람들이 돌아옵니다. 전도가 되기 시작해요. 10번째입니다. 그러면 기도하면 왜 질병이 떠나가는가? 구원받은 사람에게 치유에 대한 약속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예수 이름 가지고 뭐든지 기도하면 치유되는데 저희 교회는 불치병 아이, 그리고 혈액암 기도하는데 다 나아요. 신기하죠? 왜냐? 약속이 되어 있으니까. 하나님 치유한다고 했으니까. 저는 여러분에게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바람이 불면 꽃잎이 막 흔들려요. 바람이 눈에 안 보이잖아요. 바람 싹 불면 꽃잎이 막 흔들려요. 그리고 배가 이렇게 쭉 지나가면 물결이 막 잔잔하게 요동을 쳐요. 배가 지나가고 나면 여러분을 만난 사람이 여러분을 딱 만났을 때는, 헤어졌을 때는 가슴에 뭔가 남아야 돼요. 뭐가 남냐? 그걸 보고 메시지라고 그래요. 다음에 저 친구 또 만나고 싶다. 다음에 저분 또 만나고 싶다. 이렇게 되도록 한 주간 여러분 자신을 살리는, 또 여러분 만난 사람을 세우는, 또 그 사람을 세워서 이제 현장으로 보내는 일에 쓰임받는 전도제자로 하나님 여러분 부르셨습니다. 이 응답을 최고로 누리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모인 모든 대학 전도제자들에게 경기 남부 지역 제약 막을 만큼 민족의 400대학, 전세계 2만 대학 살릴 수 있는 영권을 허락해 주옵소서. 한 주간 영적 싸움에 성공하는 한 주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